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와, 역시 배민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배민원 플러스 전환 안 한 가게들 전환하게 만들려고 하나 봤더니 한집 배달 빼버리고 그냥 알뜰 배달만 아예 조건 없이 배달팁 무료 쿠폰을 뿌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횟수 제한 없이 발급이 가능하니 그냥 알뜰 배달로 주문하면 아예 고객한테 배달팁을 안 받겠다는 소리죠. 이렇게 돼버리면 한집 배달만 이용하고 싶어서 배민원 플러스를 신청 안 한 가게들은 앉아서 손가락을 빨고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한집 배달과 알뜰 배달 배달팁 차이가 팔백 원만 되어도 알뜰 배달로 주문하는 고객들이 많은데, 아예 알뜰 배달은 배달팁 무료로 해버리면 한집 배달과는 거의 배달팁 최소 이천 원 이상이 나버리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고객들은 한집 배달 대신 배달료 무료인 알뜰 배달을 주문하게 되겠죠. 그리고 배달앱 들어가자마자 메인 배너 화면에 첫 번째로 알뜰 배달팁 무료라고 적어 놓았으니 고객 입장에서는 계산기 두드려보면 당연히 답이 나오는 거죠. 기존에 배달팁 비싸서 시켜먹지 못했던 가게들도 알뜰 배달로 시키면 배달팁 무료로 먹을 수 있게 되어버리니까요. 거기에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십 퍼센트 더하기 할인 쿠폰과는 중복 사용이 안 돼버리게 해놓았으니 배민 입장에서는 어차피 십 퍼센트 할인 쿠폰으로 지원해주는 금액이 객단가 이만 원짜리 주문하면 이천 원 정도이니 여기에 몇백 원만 보태서 알뜰 배달팁 전체를 할인해줘 버리면 아예 알뜰 배달로 주문할 때는 배달팁이 무료가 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손님들 입장에서 배달 주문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부분이 배달팁이고, 배달팁 때문에 배달 안 시켜 먹는다는 고객들이 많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알뜰 배달은 무료 배달, 돈 아낄 수 있는 배달, 이런 인식이 고객들 머릿속에 자리 잡히게 되는 거죠. 거기에 기존에 배민원 플러스 신청 안 한 가게들도 알뜰 배달로만 주문이 몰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배민원 플러스를 신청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렇게 되면 배민원의 거의 모든 배달이 알뜰 배달로 주문이 들어올 거란 이야기인데요. 진짜 이제 심각해졌습니다. 이 알뜰 배달 시스템이 주력으로 정착이 되면 정말 가게에는 헬파티가 열리게 됩니다. 일단 배차부터 기존 한집 배달보다 엄청 늦고 조리대기 이후에 음식을 만들어야 손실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리도 미리 마음대로 못하고요. 거기에 배달 시간 또한 한집 배달보다 현저하게 느리게 되니 음식 퀄리티 또한 기존 한집 배달로 배달 가는 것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알뜰 배달로 배달이 늦게 갈 경우 욕은 또 가게에서 욕대로 다 먹어야 되고, 왜 배달이 늦게 왔냐느니 취소해달라느니 온갖 클레임을 다 당해야 되는데 말이죠. 소위 욕받이가 되는 거죠. 특히 음식 퀄리티가 중요한 빙수, 면 요리, 중식 등의 가게 사장님들은 일부러 음식 퀄리티를 위해서 한집 배달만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알뜰 배달만 배달팁 무료로 주문수를 몰아주게 되어버리면 기존에 한집 배달만 쓰던 사장님들이 주문이 들어오지 않아 결국에는 배민원 플러스를 신청하게 되는 거죠. 거기에 업주 입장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수수료를 적게 내는 일반 배민의 경우에는 이번 유아이 패치로 인해서 제일 왼쪽 구석에 배민 스토어 옆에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이게 음식을 주문하는 가게 아이콘인지 아니면 문방구 아이콘인지 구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누르기 싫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 가게 배달로 이름을 바꿔놓고 가게에서 자체 배달이라고 써놨는데, 배민 배달의 경우는 알뜰 한집, 배민이 직접 챙겨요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러면 누가 가게 배달 시킵니까? 거기에 더 심각한 게 저희 동네 가게 배달 카테고리를 눌러서 들어가 보면 알뜰 배달로 넘어가게끔 카테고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메인 배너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누르고 들어온 건 배민 배달이 아니라 가게 배달입니다. 가게 배달 하면 첫 번째 메인 배너에 배민 배달 팁 알뜰 배달 무료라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모자라 일반 배달 가게를 눌러서 들어가면 가게 할인 쿠폰 받기 밑에 배민 배달은 알뜰 배달 팁 무료라고 광고 배너가 또 뜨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까지 가게 배달을 죽이려고 하는 건가요? 아무리 배민 배달로 주문을 유도한다 그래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가게 배달 화면에 알뜰 배달 카테고리 넣고 가게 화면 밑에 알뜰 배달 팁 무료라고 배너 넣는 건 도대체 누가 생각한 건가요? 이럴 거면 지금 울트라콜 한 개당 팔만 팔천 원 왜 받는 거죠? 정당하게 요금 내고 사용하고 있는데 왜 요금 내고 쓰는 광고 노출에다가 배민 배달 광고를 끼워 넣는 건지 정말 심각합니다. 배민 쿠폰 적용도 안 돼, 앱에서 노출도 안 돼, 구석에 짱 박아놓고 그것도 그냥 쓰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손님들을 배민 배달로 유도해도 되는 건가요? 공짜로 쓰는 것도 아니고 개당 팔만 팔천 원씩 요금 내고 이용하는 상품입니다. 많이 쓰는 집들은 아직도 열 개씩 꽂는 가게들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노출이 안 되게 해버려도 되는 건가요? 결국에는 일반 배민을 없애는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아직 깃발 고정 수수료가 없애기는 아까운 모양인지 놔두고 있긴 합니다만 참 답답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자영업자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배달 라이더 분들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알뜰 주문이 올라간다는 거는 한 건당 배민에서 라이더분들에게 지급하는 건당 기본 단가가 내려간다는 뜻이죠. 배민에서는 알뜰 배달로 시키든 한집 배달로 시키든 어차피 자영업자들한테 받는 수수료는 동일하기 때문에 어떤 걸로 주문이 들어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는 라이더분들에게 지급하는 단가를 줄여야 하는데 어떻게 줄이느냐, 결국 단가를 높게 줘야 하는 한집 배달 전체 주문 숫자 자체를 줄여버리고 알뜰 배달의 주문 수를 폭발적으로 늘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기존의 알뜰 배달을 무한 거절로 응수하던 배달 라이더분들도 과도한 거절이 걸리게 되면 그날 업무를 못하기 때문에 알뜰 배달만 계속해서 들어오면 수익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하게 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것이 배민의 생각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지금은 배민원 플러스 전환 초기이고 이월 십오일까지는 배민원 플러스 전환 동의 철회가 일 회 가능하기 때문에 알뜰 배달 단가를 낮게 지급하더라도 많은 프로모션을 통해서 라이더분들을 충원해서 콜을 빼고 있는데요. 이월 십오일 전환 기간이 끝난 시점에서도 이렇게 많은 프로모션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가뜩이나 조리대기 문제가 심각한데 자영업자 서로 조리대기 문제로 다툴 일이 아닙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배민의 시스템 자체가 이렇게 서로를 탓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은 거죠. 가게에서는 조리 시작 메시지 전에 만들면 손실보상 안 된다고 하는데 미리 만들어 놓을 수가 없죠. 또한 배민에서 배민원 주문들을 일반 배민 대행사인 부릉, 바로고 등이 위탁계약을 맺고 있다는 뉴스 기사가 뜨고 있는데, 이렇게 큰 대행사들과 업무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배달 단가를 높게 지급하지 않아도 배달이 밀릴 때 대행업체들에서 자체적으로 처리를 해주는 콜들이 늘어나게 되니 무리하게 단가를 높이거나 프로모션을 지급하지 않아도 주문 수행이 가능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배민원 한집 배달은 아예 높은 배달료로 프리미엄 배달 서비스로 정착을 시켜버리고 기본 배달 시스템은 알뜰 배달로 정착시키려고 하는 게 배민의 목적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뉴스 기사에 배달의 민족이 작년에 역대급 실적을 뛰어넘는 이익을 벌어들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올해는 기존 사천이백사십일억의 수익을 뛰어넘는 실적을 냈다는 건데, 이천이십이 년도 우아한 형제들의 연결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이 년 매출액이 이조 구천억 원, 영업비용이 이조 오천억 원, 영업이익이 사천이백사십일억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십사 퍼센트입니다. 전기 대비 영업비용은 오천억 증가하는 데 반해 매출은 구천억 원이 오른 거죠. 이는 매출의 질이 엄청 좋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백오십칠억 적자를 감안한다면 엄청난 성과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작년과 올해 배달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은 역대 최대의 불경기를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번에 배민원 플러스로 기존 일반 배민 주문이 줄어들고 배민원 주문세 증가로 인한 수수료 고통 또한 가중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배달을 시켜먹는 고객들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이러한 플랫폼을 키우는 데는 수많은 자영업자들과 배달 라이더분들이 함께 노력해서 커진 것이라는 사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